그 목상동 축제에 주말에 참석하느냐 안 하느냐의 두 가지로 놓고 보겠습니다. 참석한다, 안 한다. 내가 타로를 좋아하는 것은 이렇게 아주 단순한 선택지를 할 때 타로가 참 명쾌하다는 겁니다. 일단은 결론부터 말하면은 한다 안 한다 해서 딱 봐서 안 한다로 결론이 났습니다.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참석한다고 할 때는 과거에 대한 추억입니다. 뭐, 아, 옛날이요 이런 거죠. 추억 때문에 참석하는 것이고, 안 한다 할 때는 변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, 그냥 이건 통박을 굴려봤을 때 뭐 좀 그럴 것 같아서, 말하자면은 앉아서 천리 서서 만리 보는 그런 자세죠. 과정으로 봤을 때 참석한다고 할 때는 마법사니까 뭐 가서 능수능란하게 뭐 <clears throat> 말재간도 부리고 하겠지만 지인들 만나면 그럴 것 같은데, 안 한다 할 때는 당연히 뭐 심사숙고하는 것이니까 여기도 그런 카드죠. 심사숙고한다. 근데 이제 제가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둘 다의 결론인데, 화려한 말재간을 부리고 많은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하더라도 이 여사제인데, 여사제는 뭔가 하면은 뭐 이거는 이제 길도 아니고 흉도 아니고 중립이라 그러고, 여기는 이제 전차지요. 전차는 이제 길로 보는 거죠. 자기 스스로 관찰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, 원하는 걸 이룬다, 성취하고 만다 이렇게 보는 거, 성취 욕구로 보는 것이고, 이것은 이제 이 <clears throat> 흑백의 양가적인 가치에서 중립을 취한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것 이제 이 이가 이제 원래 대립적인 개념 아닙니까? 이거는 이제 7인데, 이거는 자기가 어떤 노림수를 끝내 이루는 그런 모양이고, 마법사 1이고, 그래서 합하면은 10인데 10은 운명의 수레바퀴 휠, 그건데, 그건 이제 뭐 변화, 새로운 시작이라고 그러죠. 하여튼 결론은 냈습니다. 안 가는 걸로 냈는데요. 궁금하기는 해요. 왜 그러냐면은 안 가는 것은 이렇게 소극적인 것인데, 이거는 소극적이 아니라 적극적인 거거든요. 뭘 적극적으로 이루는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일이 벌어질지. 안 가는 데 따른 데서 벌어진다는 일이. 더구나 메이저 카드를 합했을 때 10, 그 운명의 수레바퀴니까는 내가 생각지 않은 어떤 일이 생길지 잘 모르겠어요. 뭐 일주일 뒤 일인데. 아무튼 결론은 그렇게 났습니다.